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프랑입니다. 오늘 할 게임 컬러풀 컨텐츠. 네, 늘 하던 대로 퀵 매칭으로 갈 건데, 제가 지금 뭐 목소리가 약간 잠겼죠? 제가 지금 방금 자다가 일어나서 그러는데, 목소리가 좀 잠겼어. 매칭이 금방 되네. 빌리지 두 개의 관문. 여기 구조 다 알고 있어. 여기 어차피 쉬우니까 1등 가능성 높지. 출발 좋다. 넌 뭔데? 나 내일 입대하잖아. 겨우 피했다, 겨우. 바리게이트. 뚫었냐? 바리게이트 뚫었어, 내가? 쟤는 뭐야? 자석은 뭐 필요 없는 건데. 연속 대마왕? 나이가 제일 짜증난다 했지. 야, 밀어줘서 thank you. 뭐지? 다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야, 내 거 왜, 야, 비켜. 보험금 낼래, 니가? 근데 1등에는 어디 갔니? 지금 어차피 물판이는 필요 없어. 1등 애를 따라잡는 거, 그게 지금 문제야.
2등인데? 1등 녀석 어디 있어? 어디 있었어? 1등은 아니지만 2등. 그래도 결과가 괜찮긴 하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빌리지 두 개의 관문에서 이렇게 컨텐츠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뭐 월요일 싫어. 어떻게 일단 뭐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